이재명은 갑니다. 이재명은
신정훈 의원님 목소리가 확실히 낫네요. 어. 제, 제가 한 사흘 넘게 이렇게 소리를 좀 지르고 다녔더니 목이 좀 많이 아파서.
이해합니다.
네, 여러분, 여러분, 어, 나주, 어, 사실은 이제 도농 복합 도시죠.
잠깐만 잠깐만.
이제 혁신 도시로 어, 정말 많은 희망을 가지고 계실 텐데 아직도 많이 부족한 게 있다고 합니다. 어, 앞으로 문화시설이나 교육시설, 그 다음에 이 혁신도시에 대한 추가 투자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, 특히 이 주변에 우리 농업지역, 농촌지역에 대한 지원 사업들이 좀 확산이 돼서 돌아오는 농촌, 또 소멸하는 도시가 아니라 팽창하는 도시로 바꿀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. 사실은 불가능한 일은 아니고 다만 결단해야 될 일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, 저는 이제는 중앙 집권 제도보다는 수도권 집중보다는 균형 발전하는 게 국가가 생존하고 또 앞으로 성장 발전하는 데 훨씬 더 낫다, 이런 판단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 여기 여러분들 함께 균형 발전하는 나라, 누군가 소수만 혜택 보는 나라가 아니라 모두가 기회를 함께 나누는 나라 만들면 좋겠습니다.
네,
여러분 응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